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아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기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바로 저의 세 번째 싱글 Pick Me Up의 앨범이 나왔습니다. 우! 너무너무 설레고 기쁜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Pick Me Up 앨범을 같이 살펴볼까요? 그럼 앨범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제 이번 앨범은 너무나 특별한 소식인데요, 여러분. 500장 한정 수량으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와, 너무 기쁘지 않나요? 처음으로 판매를 하는 건데요, 여러분. 이 앨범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온라인 판매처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제 SNS에 공지가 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도 소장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한번 앨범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앨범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짜라란!
와우.
너무 제가 애정하는 핑크색으로 되어 있죠. 왜 핑크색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사진으로 되어 있지 않은 이유가 이번에는 좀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해서 일부러 제 사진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같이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한 장은 예쁜 Pick Me Up이 써있는 포토북이고요. 다른 한 장은 짜라랑 제 얼굴이 들어있는 CD 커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특별하게 포토카드가 들어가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뒷장만 보여드릴 거예요. 짠! 포토카드가 들어가는데요. 이 포토카드는 총 2장이 들어가는데 한 장은 랜덤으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어떤 사진들이 있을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자, 한 장은 맛보기로 보여드릴게요. 슉! 아주 마음에 드는 사진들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구매해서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앨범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포토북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제 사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공개된 사진들 중에서 먼저 제 사진! 첫 번째 페이지에 제 사진입니다. 예쁜 사진이 있고 그 옆에는 또 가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중간에는 여러 가지 제 예쁜 사진들이 있고요. 마지막에는 짜라란!
함께 참여해주신 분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특별히 제가 안무도 만들고 작사도 했잖아요. 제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걸 보니 마음이 아주 뿌듯하네요. 나머지 여기 있는 사진들은 여러분들이 구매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D! 짠! 안에를 열어보시면 CD가 들어있는데요. 또 제 예쁜 사진이 들어있죠. 이 CD 안에는 Pick Me Up과 Pick Me Up Inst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총 3가지의 앨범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죠? 크리스마스의 선물 같은 제 Pick Me Up 앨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Pick Me Up 앨범을 같이 한번 봐봤는데요. 코로나로 힘들고 또 어려운 시기에 제 앨범이 여러분들께 기분 전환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다음에는 정규 앨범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계신 곳에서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 키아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